자, 이번에는 그 도색이 끝난 spinnerbait, 도색이 끝난 spinnerbait를 이제 braid라고 결합하기 위해서 뜨거. 그 여기다가 이제 clevis나 그 hollow bead 같은 거를 이렇게 장착을 해야 되는데, 그 전에 이제 여기가 이제 움직이지 않게 고정할 수 있게 해야 돼요. 그래서 그 스테인레스를 납땜을 하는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처음에 이제 그 납땜, 그 welding 하는 파, 부분을 깨끗하게 세척을 해야 되는데, 세척하기 가장 쉬운 방법은 일단은 그 도색할 때 가장 쓰기 편한 이런 시너, 에폭시 시너라든지 이제 휘발성이 좀 잘 날아가는 알코올이나 이런 계통으로 해서 도색한 부분을, 도색, 아니, 납땜할 부분을 잘 닦아줍니다. 그 다음에 그 보통 이제 그 플럭스라고 하죠. 플럭스. 그 비철금속용 플럭스라 해서 그 스테인레스나 어, 이런 계통의 어떤 그 납땜을 하려고 그러면 이런 어떤 그 염산, 그 염산 성분이 이제 들어간 어떤 플럭스가 필요해요. 이런 플럭스를 이제 주사기에서 담아 놓으면 나중에 사용하기 편한데, 이제 단점은 주사기 바늘도 같이 이제 이렇게 녹이 쓴다는 거죠. 음. 그래서 이제 welding 할 부분, 납땜할 부분에 어떤 pinpoint만 그 살짝 소량을 묻혀서 그 다른 부분에 또 weldering이 되더라도 금방 제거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너무 좀 양이 작아가지고 다시 한번 조금만 더, 예, 묻혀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실랍을 되죠. 그 상태에서
어, 좀 그런지 그 피부를 좀 쌀쌀한 내용입니다.
위치가 좀 안 맞아가지고 다시 한번 부착해야겠네요. 되니까 다시 한번, 아까 이제 웰더링 한 부분이 아닌 부분에 이제 흘러가지고 그쪽이 이제 깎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긴 겁니다. 어떻게 되나, 다시 한번 이제 웰더링 한 부분에
방송에서 이번에 인디 채널에서
이렇게 flex가 있다고 해서 납땜이 다 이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고요.
막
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.
가만히 보니까 또 방식이 딱 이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거 보면서 참, 아, 저 어쩜 저렇게 말을 못하지 이러면서 봤습니다.
이렇게 됐군요.
그 집이
같은 방향으로, 방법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지금까지 많이 천사를
자, 이제 바이스에다가 도장이 끝난 부분을 이제 원래 이제 스커팅 하기 전에 스커팅 하기 전에 도색도 하기 전에 이제
그 우리 그래서 도움받고 하면서 그때 신공만 준비했어요.
했으면 좋겠지만
오늘 생각해서 진짜 놀랐습니다.
이제 필요한 부분만 살짝 묻도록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거 먼저 완성됐고, 같은 방법으로 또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weldering 할 부분이 이제 weldering 할 부분이 일단은 잘 아까 잘 안 되니까 다시 한번 에폭시나 시나 같은 거로 좀 녹이고 표면을 좀 정리한 다음에 다시 한번 해봅시다. 일단은 이제 표면이 어느 정도 이제 부식이, 부식을 이용해서 이제 weldering이 될 수 있게 이게 납땜이 잘 되도록 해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약간의 그 시간을 두고 그 스테인레스 이제 스텐 강선이죠. 스텐 강선에 이제 표면이 어느 정도 이제 부식이 될 시간이 원래 줘야 돼요. 그래서 약간의 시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해봅시다. 자, 이번엔 이렇게 잘 됐죠? 이게 이제 납땜하기 전에 이제 이 임두죠. 임두를 미리 온도를 많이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. 이제 온도가 낮으면 weldering도 잘 안 되고 그런 부분도 있고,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그 비철금속 플럭스를 이용해서 스테인레스 와이어를 그 납땜을 하는데, 첫째, 표면을 일단 깨끗하게 납땜할 부분을 신나나 아니면 기차, 알코올, 기타 등등으로 해서 잘 접촉될 수 있게끔 표면을 일단 정리해 줍니다. 이 상태에서 플럭스를 필요한 부분만 적당량을 바르죠. 바르고 부식이 어느 정도 진행되기 동안 수초 동안 한 삼십 초 정도 스테이를 시키고요. 그 상태에서 이제 실랍을 필요한 부분에서 임두가 충분히 가열된 상태에서 weldering을 하면 됩니다. Weldering 양은 옆에서 살짝 살짝 눌러서 적당량이 될 수 있도록, 좀 많이 됐으면 살짝 덜어내는 것도 괜찮죠.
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완성하는 거죠. 자, 마지막에 한 번, 한 가지 더, 뜨거, 뜨거, 뜨거. 한 개 더 작업을 해야겠네요. 자, 표면을 다시 한번 닦아주고 플럭스를 바르고, 자, 실락을 다시, 네, 이제는 잘 됐죠? 자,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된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된 작품이 어떻게 됐나 이렇게 보시면 완성의 작품, 제 작품이거든요. welding 된 부분하고 그리고 끝에 부분도 welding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Clevis가 들어가 있고요. 비드로 hollow bead 됐고 이렇게 완성이 될 수 있어요. 여기까지입니다.